안녕하세요. 최근 발표된 정부 지원 사업 중 추천해드릴 만한 사업 한 가지를 매주 월요일마다 요약해드리는 사업성공연구소의 최수진 소장입니다. 이번 주는 중소기업 제조업 사장님들이 평소 특허가 전혀 없거나 추가로 특허를 보유하고 싶지만 비용 부담과 특허를 보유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지역 대상으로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우리가 키아트라고 부르죠. 여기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산업통상자원부 에너지 공기업 기술나눔 지원 사업을 연장 공고합니다. 공고문의 내용을 통하여 신청 대상, 지역 내용 및 한도, 신청 기간 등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문을 보시면 사업 목적이 나와 있죠. 공공기관이 보유한 미활용 특허를 중소, 중견기업으로 이전하여 중소, 중견기업의 기술 경쟁력 제고 및 공공부문의 상생협력 문화를 확산하고자 한다. 그리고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은 한국전력, 한국남부발전, 한국서부발전, 한국중부발전. 그래서 기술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어, 기술 분야가 에너지와 이에스지, 요즘 이제, 어, 이슈가 되고 있는, 어, 탄소 중립과 관련된 이런 게 있는데, 어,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제조업 사장님들 중에 전력관리, 전력발전, 차세대 에너지, 기타, 그리고 계측 센서 및 부품, 환경 시스템, 자원 폐기물 처리와 같은 총 삼백, 어, 삼백삼십이 개의 특허를 무상으로, 여기 지금 이전 방식 나와 있죠. 무상 이전을 합니다. 그래서 양도나 실시권을 다 허용하는데, 무상, 무상 이전이라고 하면은 비용을 하나도 받지 않고, 우리가 보통 특허 한 건을 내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그래도 법률사무소나 그 벼-, 그 맡기게 되면은, 변리사 쪽에 맡기게 되면 보통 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간은 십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들어가는데, 물론 우선 심사 대상 기업이라고 하면은 그보다는 조금 짧게 걸린다고 하지만 보통 일 년에 한 건 정도, 비용은 오백에서 천만 원 들어가는 거를, 어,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자격은 중소나 중견기업, 여기 나와 있죠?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진행 일정은 공고가 나와 있는데, 현재 지금 저희가 칠월 말, 어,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 거예요. 그래서, 어, 신청 기업 제출 서류 접수가 팔월 십일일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팔월 십일일까지. 요때까지 미리, 어, 자료를 준비해서 우리 회사가 만약에 여기 해당되는 삼백삼십이 개 중에 해당되는 특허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키아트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의 방법은 단순히 서면으로만 심사를 하세요. 보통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이라고 하면은 서면 심사도 있고 뭐 방문 심사나 아니면 발표 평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요 특허를 무상 이전하는 건에 대해서는 서류만 제출하게 되면 그 서류에 한해서만 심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신청 방법은 온라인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온라인으로만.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청 기간에 맞게끔 팔월 십일일까지 한 이 주 남았죠. 어, 돌아오는 주 한 주하고 다음 주 이 주 동안 준비하셔서 여기 신청 서류는 어, 여기 나와 있습니다. 특허 활용 계획서 요거 한부하고, 그리고 나눔 기술 신청서 있고요. 그리고 동의서 있고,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어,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확인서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벤처기업이나 연구소가 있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가점을 받는 요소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제출하려고 하는 서류가 많지 않다. 그래서 특허 활용 계획서하고 나눔 기술 신청서를 제가 다시, 아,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에너지 공기업 기술 나눔 특허 활용 계획서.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에너지 파트가 있고 이에스지가 있는데, 어, 공기업이라고 해서 그 공기업에 보유하고 있는 특허를 지금 열거해 놓고 있는데, 자신의 사업장이 여기 해당되는 내용이 있을 것 같다, 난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기술 나눔 목록이라고 해서 해당되는 특허의 설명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공기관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기술명에 해당되는 내용을 보시고 우리 회사에 맞겠다, 좀 더 내가 구체적으로 좀 정보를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출원번호 있기 때문에 어, 특허청 사이트에 들어가서 쉽게 검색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와 있죠. 이게 이제 삼백삼십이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우리 회사에 맞는, 어, 그리고 맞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 특허를 좀 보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거기에 맞게끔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특허 활용 계획서가 있는데 활용 방안, 내가 이 특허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겠다 라고 하는 내용 좀 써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특허를 통해서 우리 회사의 매출로까지 이어서 사업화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어, 세부 내용을 좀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특허를 통해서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내가 마-, 만들고 어떻게 지금, 어, 판매를 할 것인 거에 대해서 일단 계획이기 때문에 계획에 맞게끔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여기 활용 계획서는 간단하고요. 뒤에는 이제 동의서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공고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공고문 보시면은 신청서를 설명드렸지요. 그리고, 어, 내가 좀 이 지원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어, 키아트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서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고요.
어, 여기 담당 부서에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그 기술 이전, 이 무상 나눔에 대해서 어, 안내사항이나 유의사항, 또 작성 시 어, 좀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문의 주시면은 쉽게 어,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이번 주는. 네. 이번, 이처럼 이번 주는 이천이십삼 년도 산업통상자원부 에너지 공기업 기술 나눔 연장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특허가 없거나 추가 특허를 무상으로 어, 비용 부담 없이 보유하고 싶거나 특허를 출원하여 등록 특허까지 걸리는 별도 기간 없이 특허를 보유하고 싶은 제조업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반드시 신청 기한에 맞추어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특허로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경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기업에 쌓여있는 가지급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형자산의, 그러니까 특허는 무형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무형자산의 출자를 통해 현금 없이도 자본금을 늘려서 부채 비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은 어, 추가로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거나 아니면 정책자금을 더욱 그 한도를 더 늘릴 수 있는 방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은행 대출을 더 받거나 이 특허로 인해서, 그리고 투자 유치에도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혹시라도 조달청이나 공공기관 입찰에 응하시는 기업에 대해서는 거기에 해당되는 적격 심사, 심사에서 가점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정도 내가 특허를 우리 회사에서 활용할 수 있는 네 가지, 가지급금 해결 있죠. 그리고 자본금을 늘려서 부채 비율을 낮출 수 있는 두 번째 효과가 있고, 세 번째는 은행 대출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투자 유치에 활용하는 목적이 있고요. 네 번째는 조달청이나 공공입찰을 우리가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가점을 받을 수 있다. 심사에서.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선 오프닝에서 화면에 보여지었던 비즈니스 제안 사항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업성공연구소에서는 어, 삼십 개 이상의 기업들을 관리하고 있는 사업장이거나 아니면 삼십 개 이상의 회원사를 두고 있는 협회 및 단체의 경우에 일 년 동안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정책자금을 안내하고 신청할 수 있도록 비즈니스 파트너를 모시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채널에 참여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정부 지원 사업의 종류는 저희 채널에서 그동안 안내되었던 것을 포함해서 수백, 수천 가지가 있으니 해당 사업장에 맞게 맞춤형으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너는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정책자금을 활용하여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시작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는 사업성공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